할렐루야. 예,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새로운 5월입니다. 가정의 달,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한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할 때에 가정 천국을 이루는 성도의 가정이 됩시다. 이렇게 인사해 보겠습니다. 시작. 가정 천국을 이루는 성도의 가정이 됩시다. 새로운 생명이 넘치는 5월이 되었습니다. 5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요. 가장 생명력 넘치는 계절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가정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기억한다는 것은 참 귀하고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가정마다 천국을 이루는 5월, 그리고 기쁨과 만족이 넘치는 이 새로운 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무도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가정은 누가 만드셨을까요? 가정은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사 에덴 동산에 첫 번째 가정을 세워 주셨습니다. 그러면 가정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창세기 1장 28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가정의 역할을 말씀을 통하여 알려주셨습니다. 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가정은 그저 남자와 여자가 만나 결혼하여 세워진 그러한 가정이 아니지요. 하나님께서 이처럼 분명한 목적과 이유를 주셨고 거기에 더하여 놀라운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가정을 이러한 사명을 받은 가정으로 이해하고 이 가정을 잘 지키고 유지하기 위한 책임과 의무가 내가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MBC 프로그램 가운데 결혼지옥이라는 방송이 있더라고요. 아마 여러분도 보셨을 겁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부부가 서로에게 고통을 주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그 방송에 나온 남자와 여자, 남편과 아내의 삶을 보면 말 그대로 결혼 생활이 지옥과 같은 생활입니다. 어쩜 그렇게 우리와 다른 그러한 생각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가정을 지옥으로 만들어 가는가, 정말로 보면 한탄스럽게 그지없어요. 하나님께서는 가정을 만드신 후에 에덴 동산에 그 가정을 두셨습니다. 에덴 동산은 천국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죠. 그곳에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기쁨과 만족이 넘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장소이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장소가 바로 에덴 동산의 그 장소, 바로 가정이었어요. 그런데 그 천국과 같은 가정이 지옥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무엇이 문제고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요? 성경에 의하면 가정을 향한 많은 권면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만큼 가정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정을 통하여 역사하시고자 하는 그 의도를 많은 부분에서 밝히시고 언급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어지는 가장 첫 번째 장소가 가정이 됩니다. 이 말은 반대로 가정이 무너지게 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단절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뿐이 아니라 가족 구성원 모두가 하나님과 단절된 삶, 그야말로 그 삶이 지옥과 같은 삶으로 바꿔지게 된다는 것이죠. 아담과 하와가 먹지 말라는 과일을 먹었을 때 그들이 한 첫 번째 행동은 하나님 앞에서 숨는 일이었습니다. 왜 숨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어리석게도 그들이 나무 잎사귀로 몸을 가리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었다라고 기억되어 있어요. 그러나 근본적인 이유는 자기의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숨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물었을 때에 그들은 서로를 가리키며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서로 탓이래요. 당신이 잘못했대요. 결국 그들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창세기의 말씀에서 우리는 가정이 무너지게 되면 우리의 삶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미리 예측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결혼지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보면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일들이 있어요. 부부가 서로를 비난합니다. 서로를 향하여 당신이 문제라고 손가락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로 묶어주셨는데 그 가정이 변질되어 비난하고 저주하고 파멸의 장소로 바뀌었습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이 가정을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 성경, 그 안에서 가정을 운영하는 그 경영의 원리를 배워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워주셨습니다. 가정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이 온전히 유지될 수 있도록 말씀도 함께 하셨어요. 우리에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다양한 말씀을 통하여 가정을 어떻게 경영하고 어떻게 천국으로 유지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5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이 놀라운 가정 경영의 원리를 배우시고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천국과 같이 에덴 동산과 같은 그러한 복된 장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정 경영의 첫 번째 원리가 무엇인가요? 가장 먼저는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성분들이 뽑은 명품 가방 브랜드 순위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궁금해서 봤어요. 요즘에 제 딸이 가방이 좀, 제가 대학 들어갈 때 사준 핸드백이 있는데 많이 낡아서 바꿔줘야겠다 싶어서 제가 좀 겸사겸사 명품 가방은 뭐가 있는가 봤습니다. 1위는 에르메스라고 하는 상표인데 이것은 뭐 명품 중에 명품이다 그래요. 돈 있다고 살 수 있는 것도 아니래요. 뭐 한 1년 정도 기다려야 구입할 수 있다고 그럽니다. 2위는 샤넬이래요. 여러분 샤넬 들어보셨죠? 클래식한 디자인과 뭐 현대적인 감각의 조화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3위는 루이비통이래요. 혁신적인 디자인, 최고의 품질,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4위는 구찌, 5위는 디올, 뭐 그리고 쭉 해가지고 뭐 10위까지 이렇게 있다고 그럽니다. 가격은 말씀드리지 않겠어요. 상상을 초월합니다, 여러분. 예, 남자 지갑 하나에 제 석 달치 월급으로도 못 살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전에 제가 사용하던 가죽 가방에 문제가 생겼어요. 모퉁이가 터졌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고칠까 하다가 예전에는 버스 정류장에 구두를 고치는 그 조그만 쪽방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그런데 거기에 가면 그 가죽을 뚫을 수 있는 미싱이 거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세탁소에 있는 미싱은 약해서 가죽을 박음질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구두를 고치는 곳에 가면 가죽 가방을 꿰맬 수 있는 미싱이 있어서 제가 거기에 맡겼더니 10,000원에 고쳐주셨어요. 싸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명품 가방에 문제가 생겼다면 여러분 그 가방을 구두방에 맡기시겠어요? 그렇지 않죠. 아무리 빨리빨리에 익숙한 한국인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비싼 명품 가방에 문제가 생기면 가방 수리에 몇 개월이 걸린다고 해도 또 얼마가 들던지 간에 일단 가방을 만든 곳에 맡기게 됩니다. 그만큼 가치가 거기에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빨리 고쳐준다고 해도 내 에르메스 가방을 구두방에 맡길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기다립니다. 가방을 다 고쳤다고 연락 오기를 그저 한이 없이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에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가정의 문제를 어디에 가서 호소하고 해결하고자 합니까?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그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나와야 되는 게 맞죠. 자꾸 다른 데 가서 그걸 고치고 수선하려고 하다 보니 힘은 힘대로 들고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가정, 하나님께 맡긴다는 건 뭐예요, 여러분? 이것을 조금 더 영적으로 해석하면 우리의 가정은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드리고 하나님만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의 주인 되신다고 하는 고백이 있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으로 가정 경영의 첫 번째 원리는 무엇인가 하면 모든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장소로 바꿔줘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두 가지 원칙을 준수한다는 겁니다. 첫째는 하나님께 예배한다는 것이고, 둘째는 그 하나님께만 순종한다는 것이에요. 예배는 인간이 보일 수 있는 하나님께 향한 최고의 경외 행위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존경할 때에 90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하거나 엎드려 절을 하는 것 같이 우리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경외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몸과 마음 모든 것을 드리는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예배를 통하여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 말씀을 들은 후에 우리 하나님을 내가 경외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 가지 원칙입니다. 예배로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에 순종하고. 창세기 22장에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12절 말씀을 보시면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잖아요. 그동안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아들 이삭을 얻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서야 아브라함의 순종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순종이 중요한 겁니다. 순종. 겉으로만 따르는 순종이 아니라 그 독생자, 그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하는 그 믿음과 행위가 일치된 모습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그 순종을 진짜 순종으로 보시고 이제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정이 행복해지고 건강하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에 전적으로 그저 겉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속마음을 통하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5월 한 달은 이처럼 예배가 살아나고 하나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어느 때보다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넘쳐대고 증거되는 5월 한 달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원리는 가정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 습득의 장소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한 직후 모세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유월절을 대대로 지키고 보존하라 명령하셨어요. 이 말씀이 출애굽기 13장에 잘 나타나 있고 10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셔요. 해마다 절기가 되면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되어져 있습니다. 유월절을 반드시 해마다 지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유월절을 지키는 데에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7일 동안이나 준비해야 해요. 유월절 절기를 하루만 딱 지키는 게 아니라 7일 동안 준비해야 해요. 그리고 그 7일 동안 자녀들에게 유월절의 의미와 방법을 가르치고 손에 기호와 미간에 표를 삼게 하고 여호와의 율법이 그 입에서 떠나지 않도록 가르치고 외우도록 하고 강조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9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이것으로 네 손의 기호와 네 미간의 표를 삼고 여호와의 율법이 네 입에 있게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강한 손으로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니, 이렇게 말씀하죠. 자녀들에게 가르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유월절을 지키는 줄 아니? 하나님께서 몇백 년 전에 이러이러한 것을 통하여 너희 할아버지를 구원하셨고 너희 가족을 구원하셨고 우리 모두를 살리셨단다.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구원의 하나님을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가정 안에서부터 교육되고 습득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창조의 지식, 구원의 지식, 종말의 지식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천지를 주관하심을 가르쳐야 합니다. 세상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사랑하시고 그 가정을 강한 손으로 붙잡으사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그 놀라운 구원의 지식을 가르쳐야 합니다.
가정을 무너뜨리는 원인은 다양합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 안에 성도의 가정까지도 쉽게 무너뜨리는 그 과정에 대하여 원인을 파악하여 편지한 적이 있어요. 그게 디도서 1장 9절과 11절 사이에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9절의 말씀을 보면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불순종하고 헛된 말하며 속이는 자가 많은 중 할례파 가운데 특히 그러하니 그들의 입을 막을 것이라. 이런 자들이 더러운 이득을 취하려고 마땅하지 아니한 것을 가리켜 가정들을 온통 무너뜨리는도다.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어요. 가정을 무너뜨리는 게 뭐예요? 불순종의 말, 헛된 말, 속이는 말, 더러운 이익을 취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결혼지옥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보시면 부부 사이에 존중과 존경과 사랑의 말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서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불순종의 말을 하고 헛된 말을 하고 속이는 말을 하고 더러운 이익을 취하려고 하잖아요. 자기의 이익만 취하려고 하잖아요. 여러분, 말씀 안에 거하면 결혼 지옥이 아니라 결혼 천국이 되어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미 모든 문제의 원인을 성경이 말하고 있고 성경이 지적하고 있어요. 그 문제의 해결점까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가정 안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멈춰지면 이런 말들로 인하여 그 가정이 위협받고 상처받게 되는 겁니다. 서로를 불신하고 불순종하며 서로를 거역하고 서로를 배신하게 됩니다. 그 가정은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의 모든 가정마다 세상의 헛된 소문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가득가득 채워지는 여러분의 가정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두 번째 가정 경영의 원리가 되는 거예요. 또 하나의 말씀을 드린다면 성경적 자녀 양육의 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울은 자녀를 양육할 때에 중요한 원칙 한 가지를 제시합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해요.
위에서 언급한 두 가지 가정 경영의 원리는 사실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질 것들을 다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것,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습득하라는 것, 이 모두가 교육, 양육과 관계가 있는 것이죠. 부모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자녀와 함께 소통하며 이루어야 할 원리입니다. 양육하다라는 헬라어의 뜻은 에크트레포라고 하는 원어인데 이것은 자라게 하다, 자라도록 돕는다, 영양을 공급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양육하다는 뜻이 그렇습니다. 무엇을 자라게 한다는 것은 그 대상이 아직 미성숙하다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대상에게 영양을 공급한다는 것은 아직 그 대상이 충분히 영양을 공급받지 못했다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그 대상이 바로 우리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아직 다 크지 않았어요. 여러분, 20살 넘고 30살 돼서 결혼하면 다 컸어요? 아니에요. 영적으로 아직도 여전히 미성숙한 단계인 것입니다. 아직 충분한 영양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으로 그들을 권면해서 그 말씀이 그들 마음에 잘 박힌 못과 같아서 그 영양분을 삼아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양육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적 양육의 원리는 육신의 몸만 자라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도 자라게 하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가정 안에서 자녀 양육의 목적은 우리 기독교 가정은 너무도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자라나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그들을 우리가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리켜야 한다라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가정마다 주의 교훈과 훈계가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는 많은 교훈이 있어요. 교회 밖에도 좋은 얘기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기독교에서는 설교라고 하고 불교에서는 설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기독교는 성경을 가지고 말하고 불교에서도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경전을 가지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기독교와 불교가 다른 점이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먼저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듣던지 안 듣던지 그것을 묻는 것이 아니라 천국 복음을 먼저 전파하시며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불교의 설법은 그 기본적 원칙이 그 가르침을 원하는 자들에게만 들려주는 것이 원칙입니다. 내가 부처의 가르침이 뭔지 알고자 할 때에 설법을 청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본적으로 기독교의 설교와 불교의 설법이 다른 것입니다. 세상의 교훈은 이렇듯 나의 필요에 의하여 듣고 싶은 부분만 듣는 거예요. 선택적으로 얻는 교훈이 대부분입니다. 내가 필요해서 듣는 것, 내가 듣기 싫어서 안 듣는 것, 어떻게 그것을 진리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듣기 싫으면 듣기 안 들으면 되는데. 무엇보다 인간은 죄인이지요. 죄인은 스스로 죄가 무엇인지 분별하고 깨닫고 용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원하든지 원하지 않든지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찾아왔을 때 그 강력한 역사하심이, 그 강력한 성령의 역사가 나를 진정한 회개, 회심의 역사로 이끌어가게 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하나님의 강력한 역사하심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교훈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훈계가 중요한 거예요. 듣던지 안 듣던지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나는 명령대로 하는 거예요. 그 이후의 역사하심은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말씀을 가정 안에서 가르치시고 훈련시키시는 우리 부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그 가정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렇게 해야 가정은 천국으로 에덴 동산과 같은 축복의 장소로 변화하게 되는 거예요. 자녀의 눈치를 보고 좋아하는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고 천국의 진리를 증거해야 그 자녀가 어느 순간 마음의 문이 열리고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내가 먼저 그러한 은혜를 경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로운 5월 가정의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가정 경영의 원리를 배우고 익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축복이 나에게 반드시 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그리고 나의 기도의 제목과 소원을 이루어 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항상 말씀 안에 바로 서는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부모님의 믿음을 자녀에게 물려주시고 자녀는 부모님의 믿음을 본받을 때 하나님께서 그 가정, 그리고 그 가정이 속해 있는 그 교회까지도 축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가정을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거룩한 장소임을 기억하고 새로운 5월 여러분의 모든 가정이 천국과 같이 에덴 동산과 같이 가정 복음화의 역사가 실제적으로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의 한 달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